오늘 제니와 그리고 어렵게 모신 지금 가장 핫한 남자 모델 네 분과
너무 핫한. 와.
쇼 직전까지 팬티를 안 주시는 거예요. 심지어 all 시스루였어요.
아, 어떡해!
이거 엠에스지 안 나온 거죠?
아, 엠에스지 아니고.
엠에스지, 엠에스지.
너무 잘생긴 거야. 깜짝 놀랐어, 진짜. 너무 잘생기고.
저 진짜 이거 못 잊어요, 티?
이렇게 이렇게
뭐예요, 얘기하려던 거?
아, 전, 저도 똑같이 이제 알타살돌이야.
아, 왜 묻어가요?
<laughs> 아, 예. 저는 시칠리아에서. 그때 시칠리아가 이제 바다인데 완전 한창 더울 때 칠월.
음. 음.
엄청 더웠어요, 그때. 이제 이틀 동안 이제 리허설을 하잖아요. 너무 더운데 칸막이가 없는 거예요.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예, 그래서 모든 모델들이 여기가 다 화상 입고,
다 화상 입은 거야.
화상.
예, 그때 막 촬영도 막 하고 그래가지고 면역력이 좀 약해졌나 봐요. 그래서 바닷바람에 맞으면서 메이크업 아침에 칠했던 것도 점심에 칠하고 또 칠하고 하다가 당일날 갑자기 눈이 점점 붓는 거예요, 한쪽 눈이.
어. 또 칠하고, 또 칠하고, 또 칠하고, 더 칠하고. 면역 때문에 그래.
저 다래끼 같은 게
응, 응.
어, 어떡해.
이 세균이 들어갔는지, 예, 면역이 떨어져서.
면역 떨어져서 그래.
근데 다행히도 이제 메이크업으로 덧칠 덧칠 해가지고, 예, 덧칠을 계속 하더라고요.
또 덧칠. 그거 왜 그런 줄 알아?
예.
다른 사람 썼었던 붓으로 계속 덧칠해서 아마 칠한 거 다른 사람 했으면 그
맞아요. 예. 그게 저한테, 예.
그래서.
사람도 아마 다르게 옮았을 수도 있어.
예. 쇼를 어떻게 잘 끝내긴 했어요. 좋게 끝냈는데 그 다음날 눈탱이, 이제 밤탱이가 돼버린 거예요.
음.
한쪽 눈을 못 뜰 정도로 이 주 동안 촬영 스케줄 다 캔슬하고, 예.
어떡해. 다 캔슬되고.
물론 좋은 쇼였지만 사진은 잘 나왔어요.
사진은 잘 나왔어요?
예.
인서트를 좀 부탁드립니다.
사진은 잘 나왔는데, 예. 그때 이 주 동안 그 다음에 이제 좀 고생했던 기억이 있죠.
어.
너무 힘들었겠다. 아니, 그, 아, 여자 모델은 T-string 입잖아요. 남자 모델 뭐 입어요?
아.
우리 그거 막 그때 막 얘기했었거든, 나, 여자 모델들이랑.
오. 형도 가끔 입잖아. 나? 심심하면. 어. 뭐 티팬티를?
심심하면? 아, 심심, 아, 취미! 아, 취미시구나!
아니야. 아니, 그러지 않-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입는다고 하셨는데.
아, 뭐야.
아, 괜히 이상하게 어.
아니, 요새 계속 쇼츠에 남자들 그 T-string 입은 거 자꾸 떠가지고 짜증나 죽겠어.
그
알고리즘이 혹시 전 한 번도 안 떴는데.
꾸미시길래 그런 게.
저도 안 떴는데.
아, 선배님.
알고리즘 정확하거든요.
미국 쇼츠 같은 거 보면 뭐 입어요, 뭐 입어요?
너무 좋아하시네.
저는 이제
아.
일을 너무 많이 했다 보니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거의 한 이천이십사 년까지 입을 정도로.
아, 진짜로?
예, 진짜 많아요. 예.
몇 개 나눠줘요?
아, 이미 많이 나눠줬어요.
아, 진짜요?
예, 한국 오자. 너 이제 나랑 깐부야 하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왜? 아니, 뭘 입었던 걸 왜 줘?
아, 그러면 남자는 그냥 순면 흰색 삼각 입는구나.
별로 상관없는 것 같아요, 속옷에.
아, 상관이 없어.
예.
쇼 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쇼 때 얘기하는 거야.
아, 저 쇼 때 한번 이번에 밀란에서 네, 심지어 all 시스루였어요.
T-string 입었구나!
여기 있었네. 와, 여기 있었네.
아.
악취미.
그, 아니 그 아예 all 시스루인데 쇼 직전까지 팬티를 안 주시는 거예요. 근데 있었는데 네, 그래서 전 제 걸 입으려고 하고 있는데 아, 이거 입어야 된다면서 팬티를 이제 헬퍼가 갖다 주는데 앞에 이렇게만 있는.
그냥 보니까 입어야지, 그러면. 앞에만 천 있는 거.
네.
아.
여자 거랑 똑같네.
네, 근데 이게 너무 작아요. <laughs> 심지어 이미 관객이 다 찼다고 그냥 이 자리에서 갈아입으라는 거예요.
그런 거야.
에?
그 쇼에 또 유독 한국 여자 모델이 많았어요.
아, 어떡해.
제 앞순서의 여자애가 저랑 친한 동생이었어요.
아,
이거 엠에스지 안 넣은 거죠?
아, 엠에스지 아니고 여자애 친구 김이현이라고 이제 제...
엠에스지, 엠에스지.
아, 어떡해.
다른 쇼 보면은 되게 자신감 있고 막 얼굴 빡 해가지고 나오는데 그 쇼는 제가 죽상을 하고 있어요.
어떡해. 어, 막 눈빛 쏘는데 막.
<laughs> 심지어 딱 나왔는데 옆에 카메라 들고 있다가 푹 소리가 들렸어요.
어떡해.
그러니까 이게 약간 내 모양새가 웃기긴 하구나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럴 때는 두 배속으로 걸어야지.
근데 또 천천, 아니 천천히 걸어달라 했어요.
아, 약간 사고 날까 봐.
<laughs> 엄청 천천히 걸어달라 했어요.
나는 그러면 인간적으로 너무 수치스러운 옷들이 있어. 디자이너의 창작이라고 볼 수조차 없을 정도로 인간으로서의 자연스러운 이 몸의 형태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그러면 난 진짜 거의 전 세계에서 내 워킹 제일 빠를걸? <laughs> 자부해.
저도 달릴 거예요.
아니, 아니,
저는 진짜 어떤 생각이냐, 푹 소리 나오자마자 다시 들어가려고 했어요. 이렇게.
저희 인서트 써도 돼요? 인서트 써도 돼요?
썸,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T, 티야 이렇게 해가지고 아래쪽에다 너 T야?
아, 너 티야? 아, 너 티야? 너 티야? 너 티야?
아래로 해가지고.
그런 쇼 절대 하면 안 돼. 나도 그렇게 해서 쇼 안 한 게 있었어. 아니, 혹시 미국 브랜드 중에? 내가 첫 시즌에서 너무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안 한다고 그랬어. 근데 또 전화가 한 번 또 왔대. 캐스팅 디렉터에 한 번만 더 물어봐 달라고 한한테. 하이힐 이만한 걸 신고 막 X자 워킹하고 막 이러니까 그 테크닉이 신인을 못하는 거거든. 그래서 너무 좋아해서 터무니없는 금액을 불렀어요. 조사했어. 그리고 나서 울었잖아. 그러니까 준영이 너 절대 하지 마. 돈 아무리 많이 줘도 하지 마. 그러면 그거보다 더 심한 거 입혀.
아, 이번에는
아, 얘 그때 입었으니까.
어, 어.
요거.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니, 그 어떻게 해요? 남자분들은 식단 관리나 운동?
저는 아침에 사과 하나.
거의 여, 여배우.
아, 그래?
아이유 식단, 아이유 식단.
사과 하나 치고 몸이, 몸이 큰 거
아, 아니, 아니
아이유
같은데?
진짜야.
식단.
송혜교 언니야? 뭐야?
아, 진짜예요, 저는.
저 원래 안 쪄요.
근데 월, 원래 마른 체질이고 살을 잘 안 찌지.
저 군대 가기 전에 육십일 킬로그램를 넘어본 적이 없어요.
몇 킬로예요?
지금 몇, 몇, 지금 몇 킬로?
지금은 육십삼 킬로그램인데 군대에서 한 칠십사까지 쪘다가 운동해가지고, 근데 전역하니까 칠십사에서 쭉 빠진 거예요.
너 회충약 먹어.
저희 어머니가 근데 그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나 맨날 어렸을 때부터 너무 말라가지고 엄마가 회충약 겁나 먹였거든.
저희, 저희 엄마도
혹시 왜 이렇게 먹이는데 살이 안 쪄 그래가지고.
그럼 촬영 전날에는 보통 뭐 드세요?
계란 아니면 뭐 소금 조금 뿌린 고기, 목축으로만 기른 소를 먹고 버터도 되게 좋은 버터 먹고 소금도 이제 히말라야 압력 이런 좋은 되게 이제 좋은 것만 그냥.
아, 히말라야로. 히말라야로. 어.
아, 여자 모델은 관리 하나도 안, 안 하는데 여기 남성팀은 장난 아니다.
근데 시즌 내내 그렇게 먹어요. 왜냐면 언제 부를지 몰라가지고
네.
맞아.
사진 갑자기 보내달라 하고 언제 오라 하고 이것 때문에
그래. 아, 이래서 나는 지금 나이 들어서 너무 좋아. 저런 게 필요가 없잖아. 나는 광고 찍을 때도 최소 삼 주 전에 얘기하라고 하거든. 그래서 그 사이에 이제 그냥 쫙 빼가지고 벼락치기 하는 거지. 어, 음, 운동해가지고 운동 신이겠다.
네.
아, 근데 저는 운동을 너무 그렇게 혹독하게 했으니까 운동을 오히려 안 하게 돼요.
아, 진짜.
네.
오히려.
오히려.
그래서 저는 스트레스 해소가 굶는 거였어요.
에?
스트레스 해소한다 그걸로?
막 꼬르륵 소리 들으면서 막 희열을 느끼고 막 그러는 거야?
배고파 하다가 나중에 배고픔이 사라졌을 때 그때 딱 뭔가 아, 내가 뭔가 참아냈구나, 견뎌냈구나.
그게 왜 그러, 그게 왜 그런지 그러다가 죽는 거야.
와. <laughs> 급전개. 세상에서 제일 빠른 전개.
그 진짜 배고프면 오래 참아야지 거기까지 가거든.
조금만 운동해도 근육이 바로 올라오기도 하고 그냥 운동은 안 하고 요즘은 건강하게 빼자라는 생각으로 닭가슴살이랑 샐러드 이런 것만 먹고 있어요.
하긴 모델들은 너무 머슬리하면 옷이 잘 안 맞아가지고.
네.
요즘 관심사가 뭐예요?
아무래도 다이어트.
아, 식단 관리.
다이어트.
저 예, 요즘 알고리즘이 계속 다이어트 관련된 것만 떠요.
몸 만드는 거 식단 관리. 그것만 또 식단 관리하고 운동하는 거에 관심 있고.
음, 관심. 네, 관심사.
준영이는 뭐 어떻게 하면 이 세계에서 가장 남자 탑 모델이 될 수 있을까?
어, 그런 것도 관심사가 있죠.
뭐야?
네.
아유 진짜. 지호는 요새 뭐 관심 있어요? 스물한 살의 대한민국 청년으로서 군대?
저는
또 <laughs> 미안합니다.
군대 <laughs> 군대도 있고 그냥 힙합 쪽.
또 춤인가요?
풀타임 돌아왔다.
이거.
풀타임 돌아왔다.
아니, 관심 있는 거 있잖아요. 내년 일월 시즌 보고 있대요, 해외. 영어 공부 열심히 해야죠.
그냥 되게 어, 힙합으로도 영어 공부를 하게 됐어요.
저놈의 힙합 사랑.
근데 힙
나중에 막 캐스팅 가는데 What's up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몰라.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준비해요. 아, 진짜. 아, 뭐야, 저놈의 힙합 비둘기.
저도 요즘 관심사는 있어요.
뭐야, 뭐야.
전 유튜브.
아니, 지금 유튜브를 네 명 중에서 유일하게.
지호 같은 신인 모델들한테 이제 해외 꿀팁 같은.
아, 이렇게 또 홍보를 알차게 또 하시네.
너무 좋아. 아, 홍보 마음껏 하세요. 아.
왜냐면 이제 선배님
제니파크.
띄워주시고.
그 이제 순수한 친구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해외 가면은 뭐 뒤통수 맞을 일도 있고 막 그렇기 때문에 예.
너무 좋다. 나 때는 없었어, 아무도.
예, 그리고 막 해외 가고는 싶은데 이제 용기 없는 친구들, 막 제가 용기를
맞아요, 맞아, 맞아.
멘토링을 해주는구나.
좀 예, 멘토링 해주는 예, 그런 제가 너무 뿌듯한 게 유럽에서 캐스팅을 갔는데 어떤 모르는 한국 남자 모델이 형님 덕분에 예, 해외 나와서 일하고 있습니다.
정보도 주고. 어. 대박.
막 이런 거.
이거야말로 진짜 유튜브의 진짜
예.
저도 찐팬이라서.
순기능이야. 뭐라고? 너 누구야?
찐팬이요.
왜 이래? 아, 채널명 뭐예요?
아, 저는 이제 모델 잼스. 예.
한글로 모델 잼스?
예, 잼스여가지고 아.
어, 어, 좀 띄워주세요. 어, 혹시 부럽다, 배 아프다, 너무 룩이 좋아서 이랬던 남자 모델 있었어요?
저 있어요.
누구 누구 누구?
저 저희 회사에 호경이 형 딱 처음 봤을 때.
누구야? 나 사진 띄워줘.
<laughs> 홍지호 옴무도 같이 있었었어요.
어, 언제? 언제 언제? 나 했을 때?
네.
어디 있었지?
지금 군대 가 있어요.
지금 군대를 군대 가 있어요.
지난주에 복귀했어요. 군대 갔다가. 피지컬이 예, 탈, 탈조선이랄까요?
아, 맞아. 피지컬이.
얼굴도 완전 잘생겼는데 팔다리가 엄청 기니까 와 이렇게 쳐다보게 됐어요.
그래 그래.
네, 아까 이거 하신.
다른 여자 모델들이 날 그렇게 쳐다봤지 늘.
어, 많은 들이 많은 들이 많은 들이.
아니 외국에서 일하면서 외국 모델도 상관없는데 약간 뻑이 가는 애들 되게 많지 않아?
많죠.
그쵸,
맞아요.
어, 나는 션 오프라이 봤을 때 처음에 그랬거든.
그쵸. 멋있는 사람 진짜 많아요.
너무 잘생긴 거야. 깜짝 놀랐어 진짜.
어, 이 정도 리액션은
이 촬영장 시트가 날라오거든? 스케줄이? 그러면은 션이 있으면 션! 그의 파란 눈동자를 보면서 그래서 션, how are you? Good? I'm fine. 아니 누구 있어? 빨리 얘기해봐요.
저는 이제 천진호 선배님.
우와! 천진 오빠.
안 띄워줘도 돼.
누군지 너무 잘 알아.
제가 딱 워너비여가지고.
어, 약간 배우형, 배우형 얼굴이잖아.
예, 맞아요, 맞아요. 멋을 굳이 안 내시는데 그냥 멋있어요. 가만히 있어도.
맞아, 자연스럽게 뿜어져 나오는.
예. 예, 그, 그걸 너무 배우고 싶더라고요, 저는.
아, 완전 인정. 어, 누구?
저는 그 흑인 모델 중에 알튼 메이슨 실제로 봤죠.
실제로 봤어요? 어.
연기도 하고 심지어 배우 활동도 하고 그 런웨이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막 백덤블링 하면서 나오고 막 그래요.
못 봤어. 오.
런웨이에서.
약간 그 패션 모델보다는 그 약간 셀러브리티에 가깝구나.
요즘은 거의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어, 음. 준영이는 없어요?
처음으로 약간 피지컬적으로 좌절감을 맛보게 해준 사람은 안승준 있잖아요.
음.
키랑 비율이랑 그 어깨랑 팔다리 이제 아, 그래요?
어. 되게 비슷한데? 어. 예전에 봤을 때는 되게 애기 같다고 생각했는데 남자가 됐더라.
승준이 결혼하잖아요 이제.
지, 지, 진짜?
네, 승준이.
축하드립니다. 나 너무 꿈에 그리던 디자이너 만나본 사람도 있을 거고 아직 기다리고 있는 디자이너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나한테는 칼 라거펠트였거든.
음.
근데 그 쇼를 돌아가시기 전에 했잖아 어쨌든.
어.
근데 알지? 해외는 쇼장에 들어가서 옷 입기 직전까지 모르잖아.
아, 그쵸.
되게 불안하잖아.
그쵸, 그쵸.
어. 그래서 가봉 보고 이 차 피팅 보고 그때 나와가지고 내 첫 샤넬백을 샀거든.
우와.
나는 이제 칼 라거펠트였는데
저는 이제 랑 이제 알마니.
음.
아, 물론, 예, 예.
나도 쇼 했었는데 너무 무서워.
저는 너무 잘해줘요.
원래 남자한테만 잘해줘.
아, 맞아.
<laughs> 저는 저 유일하게 제임스 왔어?
아, 잊고 있었어요. 잊고 있었어요.
이러면서 이제 엄청 잘해줘요.
그래.
아, 제일.
여자 모델.
여자한테 엄청 무섭고 시니컬해.
예, 맞아요, 맞아요.
장난 아니야.
저 봤어요, 그거. 예.
혹시 있어요?
네, 저는 톰 포드. 네.
아, 인정.
네, 저는 근데 이제 떠나셔갖고
톰 포드. 어. 근데 아직 못 만나 아쉽구나.
네.
또 다른 디자이너 없어요?
그 다음 저는 킴 존스, 디올 지금 남자 크리에이티브.
아!
제 워너비 쇼가 사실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구나.
디올.
디올인데 아직은 연이 없네요.
디올 옷은 맞겠다.
<laughs>
어, 슬림해서. 음. 준영?
저는 원래 헬무트 랭이라는 디자이너를 되게 좋아하는데, 네, 그래서 이제 네, 뉴욕 가야 되고,
헬랭! 뉴욕 디자이너잖아, 근데. 뉴욕 가야겠네. 음.
어.
네, 가-
같이 가라.
갑시다. 뉴욕 가자 얘들아. 하나 둘 셋. 어이.
킥보드 다 같이 타고. <laughs>
있어요, 혹시 디자이너?
릭오웬스를 너무 사보고 싶어요. 죽기 전에 딱 한 번 사보고 싶다.
아, 진짜? 릭오웬스 있어요, 옷?
신발이 있어요.
오.
아, 그래서 호경이를 좋아하는구나.
호경이가 릭오웬스 했었거든요.
아, 맞아요. 그것도 있었어요.
약간 좋아한다고 약간
거의 뭐
완전 롤모델이네, 그래. 그래서.
네, 맞아요. 멋지다 멋지다 이러고.
호경이 형이랑 친해요?
전에 휴가 나왔을 때 얘기 잠깐 하고.
많이 안 친하구나.
내가 연결해줄게.
어, 이, 친하게 해준대.
연결해줄게.
저기 호경이 형 좀 만나서 술 좀 한번 먹게 해줘요. 아니, 이제 거의 끝이 났는데요. 마지막 질문을 그걸 안 하려고 했어요. 꿈이 뭐예요? 이 질문 내가 진짜 싫어하거든. 그래서 이 질문으로 바꿔봤어요. 모델을 꿈꾸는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양자택일에서 해주죠.
저는 꿈으로 가겠습니다.
아!
꿈으로.
네.
첫 판부터 이러면 내가
<laughs> 저는 이제 내년에 미국 시장을 아예 팔 겁니다.
꿈이 뭐죠? 뉴욕?
와, 이제
그냥
오, 좋아, 좋아, 좋아.
찢어버려.
예, 뉴욕 가서 삼 년 동안 그냥 거기서 딱 이제 모델, 예, 모델 활동을 할 생각으로 가서 이제 머니 가이가 되는 게,
절대 돌아오지 않아. 이제 밀란에서 이 년 동안 베이스로 있었으니까 이제 미국 가야죠. 그리고 채널도 또 이렇게 부흥시키고 많은, 더 많은 정보도 줄 수 있고.
네, 무조건 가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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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승우 씨는요?
저도 근데 딱 원래 올해까지가 그 셋업 단계였는데 이제 비자 워크가 다 끝났어요. 회사도 아이엠지랑 계약을 했는데 저도 이제 아예 성과를 보기 전까지는 두 번 다시 한국 땅을 밟지 않을 겁니다.
음, 음. 아, 그래. 해외에서 일하는 모델한테 한국 땅은 한 번 들어와서 그 편안함과 안일함을 맛보면 안 나가. 여기 막 가족도 있지, 친구도 있지, 막,
그쵸, 예,
맞아요, 맞아요.
막 말도 막 편하게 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정도 결심이면 거의 뭐 진짜 이를 갈고 가는 거네.
예.
모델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어쨌든 꿈을 가지고 계신 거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하시고, 물론 이제 돈이랑 이런 거에서 되게 많이 벽을 느낄 수 있는데 어쨌든 계속 버티고 버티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본인이 선택한 그게 어딘가로 이제 본인을 데려다 주지 않을까. 그게 어떻게 됐던 간에 본인의 선택을 믿고 더 이렇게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어디 가시죠?
밀라노로 갑니다.
아.
저는 꿈이 힙합을 접하면서 많은 래퍼들도 만나고.
어, 미안해요. 아, 무서워, 못 참아가지고. 계속 히, 힙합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네, 진짜 힙합 접하고 많은 래퍼들이랑 친해지고 되게 많은 사람들 만나고 많은 디제이들도 만나고 하다니까 이쪽도 나의 길인가 보다 싶어서 진짜 다 병합을 해가지고 다 잘 되는 게 제 꿈이에요.
어, 힙합, 힙합. 음.
음, 아유, 좋습니다. 꿈이 뭐예요?
아, 저 꿈. 아, 꿈은 너무, 또 너무 많고, 제가 다이어리 적어놓은 게 너무 많고, 또 이제 뭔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은, 제가 열심히 하는 지금 순간도 마찬가지고, 그 여기서 뭔가 그 이뤄내는 것들 있잖아요. 그 다이어리에서 뭔가 체크해 나가는 그 재미 때문에 계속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음,
뭔가 시작하고 싶다 하면은 그 하나하나 사소한 것부터, 진짜 사소한 것부터 체크해 나갔으면 좋겠어요.
꿈을 적어가고, 음, 음, 그런 작은 것들을 이뤄나가는 성취감을 좀 느껴봤으면 좋겠다.
뭔가. 네, 작은 것들. 네.
참 좋은 말이네요. 타인의 꿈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게 되게 기분 좋은 일이었군요. 이게 듣는 사람을 되게 기분 좋게 만드네요. 예, 이런 뭔가 희망적인 무드가 되게 좋습니다. 아, 토크가 이렇게 시간이 금방 지나갈 줄 몰랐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전, 전 너무 빨리
저
너무
전 진짜
진짜 이거 못
재밌었고,
재밌었어요.
잊어요, 티.
이 티, 티,
어, 이거 못
근데 이건 좀
티.
잊어요?
이건 좀 잊어줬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 오늘 제니와 그리고 어렵게 모신 지금 가장 핫한 남자 모델 네 분과 아주 아주 정말 정말 즐겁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많이 나눠봤습니다.
너무 핫한. 와.
여러분들 반응 보고 다음번에 여자들과 돌아올지 남자들과 돌아올지 한번 보도록
어.
오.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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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